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오늘은 유닛 이의 exercise, Unit Exercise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거 다들 공부했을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Unit Exercise는 다 풀려져 있을 것이라는 거 역시 제가 믿는 상태로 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its랑 their이 나왔네요. 무엇을 묻는 문제죠? 어, 얘가 받고 있는 대명사, 이 대명사가 받고 있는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해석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회사는 is planning to make effort예요. 노력을 하고 있다요. 노력을 할 계획을 하고 있다. 어떤 노력이죠? increase예요. 증가시킬. 중국에서의 판매를 증가시킬 노력을 하고 있대요. 근데 누구의 판매일까요? 당연히 이 회사의 판매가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답은 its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어렵지 않죠? 자, 다음. 음, 요건 바로 풀어볼까요? A few랑 a little 중에서 무슨 차이였죠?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였고 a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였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보니까 minutes 복수 형태니까 a few가 되겠죠. 됐나요? 음. 자, 그 다음 여기는 별표 한번 쳐볼게요. 이 문장의 시작이요. 동사 원형이잖아요. 그죠? 동사 원형으로 문장이 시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십니까? 명령문이라는 얘기죠. 그죠? 명령문. 소비해라 라는 명령문인데 명령문의 주어는 무조건 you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앞에서도 제가 얘기했어요. 분명히. 어, 명령을 할 때는 야, 너 뭐 해? 너 뭐 하세요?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하는 것이 무조건이기 때문에 명령문의 주어는 you이지만 생략을 시켜요. 오케이? 생략이 되어 있다고 해서 주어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명령문의 주어는 항상 you입니다. 그러면 spend time picturing, spend time, spend a ing가 되면 뭐뭐 하는데 a를 소비하다라는 뜻이죠. 이 ing 하는데 a를 소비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picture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로 쓰면 imagine하고 비슷한 뜻이거든요. 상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하는데 시간을 써라. 뭘 상상하죠? 너 자신을 상상하는 거죠. 이 생략된 주어 you와 여기 picturing의 목적어 you와 같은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yourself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it과 them이네요. 역시 단수 복수 문제 풀어 문제 해석을 해봐야 돼요. 나는 발견했다 이상한 unusual 약간 독특한 이상한 그런 돌과 돌을 그리고 look at 이것을 바라보았다. 뭘 바라본 거죠? 당연히 이 돌이죠. 돌은 단수의 복수예요? 복수니까 it이 되어야 하겠죠. 됐나요? 음.
자, 그 다음 many랑 much 나왔네요. 뒤에가 attention. 자, 이거 어떻게 풀라 그랬죠? 셀 수 있는 명사와 업, 이 뒤에 있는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까? 제가? 아니죠. 그쵸? 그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에 형태, 뒤에 나와 있는 이 명사의 형태에만 집중을 해라. 단수 형태인가 복수 형태인가를 집중해라. 지금 단수잖아요. 그쵸? 그러면 many는 될 수가 없다. 됐나요? 오케이. 다음 육 번도 마찬가지죠. Great deal of는 뭐였죠? 요거는 much고요. Great many는 great number는 many가 된다고 했었죠. 오케이? 역시 뒤에 형태를 보니까 단수의 형태. 그렇다면 many는 쓸 수가 없고 much를 써줘야 되겠죠. 오케이. 음. 다음. 어, 여기도 여기는 that이랑 those네요. 역시 단수랑 복수를 무엇을 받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죠. 이런 경우 어떻게 풀어야 된다? 무조건 해석을 해줘야 된다. 됐죠? One fact is, 한 가지 사실은요. The growth patterns of dinosaurs. 공룡들의 성장 패턴이다. 이거죠. 한 가지 사실은 공룡들의 성장 패턴인데 그것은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성장 패턴을 말하는 거겠죠. 선행사 찾아야, 되, 찾아야 되겠고요. Are more like, 뭐뭐와 비슷하다, 뭐뭐와 같다, 뭐뭐와 비슷하다. 뭐와? Warm-blooded animals요. 이건 뭐죠? 온혈 동물이죠. 온혈 포유류, mammal은 온혈 포유류의 무엇과 같은 거죠? 성장 패턴과 같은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성장 패턴이 지금 복수로 쓰여 있으니까 정답도 those가 되어야 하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엄청 중요해요. 이거는 해석을 정말 정확하게 해야지만 풀 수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If you don't build your dream, 만약 당신이 당신의 꿈을 만들지 못한다면, 못한다면, someone, 누군가가 will hire you, 너를 고용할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To build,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드는 거죠? 자, 너가 너의 꿈을 만들지 않으면 누군가가 너를 고용해서 누구의 꿈을 만들까요? 내 꿈? 아니면 그 사람의 꿈? 그 사람의 꿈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누군가가 너를 고용해서 그들의 꿈을 이렇게 써놓을게요. theirs에다가 their dreams가 되는 거죠. 그들의 꿈을 만들 것이다. 오케이? 그럼 their dreams를 합치면 theirs가 된다는 거. 소유 대명사니까. 아시겠죠? 다음 audiences and critics, 뭐죠? 관객들과 비평가들이죠. 관객들과 비평가들. 단어 모르면 적어두세요. 알겠죠? Who attended the concert? 콘서트에 참석했었던 비평가들과 어, 관객들은 praised the performances. 아, performers. 그 공연자들을 칭찬했다. praise는 칭찬하다는 뜻이죠.
무엇 때문에요? 이건 열정이죠. enthusiasm, 이건 열정이란 뜻이고 누구의 열정을 칭찬했습니까? 누구의 열정? 당연히 공연자들의 열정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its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their이 돼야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다음. 자, 그 다음 too much equipment요. equipment 셀 수 있다 없다 생각하지 마세요. 제발. 알겠죠? 형태만 봅시다. 단수의 복수요? 단수. 그렇다면 much가 맞겠죠. 알겠습니까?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갈무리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좀 공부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짧게 유닛 테스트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꼭 해석해 보셔야 돼요. 해석하면서 푸는 연습 제발 좀 하시길 바라고 네, 여기까지 아, 이과의 유닛 테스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